열흘 후에 풀린다? 코로나 바이러스 다 잡고 풀립니까? 참 한심한 정부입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여, 여기가 여기가 아닌가? 반대쪽인가? 바, 반대쪽 반대쪽? 저쪽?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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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못하는 그런 제한점이 있어서 저희가 가장 필요한 필요한
못한다 이거죠? 자, 알았어요. 알았어요. 세계 십 위권 경제 강국을 자부했던 대한민국 이것밖에 되지 않는 나라인가 상실감이 듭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메르스 때 민주당 대표로서 한 말입니다. 대통령께서 격노해서 식약처장을 나무랬습니까? 마스크가 현장에 없다라고 나무랬습니까? 질책받았습니까?
네, 질책 받았습니다.
그럼 마스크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한데 책임을 왜 식약처장이 가장 큰 책임을 져야 됩니까? 그 책임의 정점에 저는 대통령이 있다 봅니다. 유체이탈도 유분수지 왜 식약처장을 질책합니까? 그리고 한 가지 여쭤볼게요. 마스크 한 장 가지고 삼 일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문가로서 얘기해보세요.
마스크 사용은 어, 기본적으로는 이, 어,
삼 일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저희가 그.
기가 찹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마스크 수요를 줄여야 됩니까? 마스크가 있어야 수요를 줄이죠. 청와대 정책실장이라는 사람이 국민들 마스크 수요 줄이라고 훈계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국민들 염장 지르는 거 아닙니까, 이거? 마스크가 있어야 수요를 줄이죠. 말 조심하세요. 청와대, 정치 지도자, 식약처장, 할 수 있는 말, 할 수 있는 일, 정확하게 국민들에게 전달하는 것. 그것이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거다. 오늘 식약처장의 말을 듣고 우리 국민들은 또다시 허탈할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정말 언제 마스크를 기다려야 될지, 열흘 후에 풀린다? 코로나 바이러스 다 잡고 풀립니까? 참 한심한 정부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제 박주민 의원님부터 예, 질의합니다.